명확하게 알려주시고, 그래서 갑작스럽게 내가 이렇게 소개를 시켜줘서 미안하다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들을 마음의 준비를 갖추고 진행을 하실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요 내용, 그래서 20 얼마로 나온다는 내용, 그래서 지금부터 list up을 하셔라. 그리고 아까 다영그리님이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실버가 있잖아요. 실버가 있는데 지금부터 실버든 골드든 에이전트든 여러분들은 뭘 준비하셔야 되냐면 아까도 얘기했던 autoship을 준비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 자, 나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비즈니스로 갔기 때문에 실버도 골드도 빨리 갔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골드인 사람들은 뭘 해야 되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Founders
골드.
Gold는 320만 PV, 320만 PV, 320만 PV예요. 그러면 나로부터 인해서 뛰는 사람이 없다. 그럼 뭐 해야 돼요? 찾아야죠. 찾는데 나랑 사업할 사람을 지금 당장 찾을 수도 있겠지만 사업할 사람보다 뭘 찾아야 되냐면 소비할 수 있는 사람 찾아야 돼요.
음.
꾸준하게 나랑 같이 소비할 수 있는 사람. 무작정 당기는 것이 아니라 무작정 했는데 비즈니스 관심이 없다. 그럼 일단 앰플부터 써봐. 대신 앰플을 이렇게 한번 써봐. 그럼 너한테 혜택이 이렇게 있으니까 autoship으로 사용하면 더 좋아.
음.
상호사님 혹시 autoship 어떤 혜택이 있는지 아세요?
오토십
혜택이 어떤 거 있는지 아세요?
나한테 혜택이요?
네네. 예를 들어 내가 autoship을 했다. 그러면 혜택이 어떤 거 있는지 아세요?
PV가 붙죠.
PV도 붙고 또
네.
그 사람이 autoship을,
고객을 이제 예,
고객이 autoship을 했을 때 고객에 대한 메리트가 뭘까요?
물건을 조금 사면서 일단 사용해 보는 거죠.
그쵸. 그것도 당연히 장점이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사업자로 만들어 나가는 하나의 과정이.
그쵸, 그쵸. 근데 이제 autoship의 혜택이 있는데 autoship의 혜택은 뭐냐면 즉 한국말로 정기 구매죠.
혜택. 예.
정기 구매인데 여기는 1개월 차, 2개월 차, 3개월 차가 있죠. 그럼 3개월 차에는 똑같은 앰플 22만원 결제를 하지만 3개월 차에는 몇 박스다?
두 박스.
두 박스가 22만원 결제되는데 두 박스가 집에 배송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4, 5, 6개월 차에도 마찬가지로 22만원 결제되면 이때도 몇 박스? 두 박스. 그러면 7, 8, 9, 9개월 차에도 몇 박스? 두 박스. 10, 11, 10, 12 요때도 두 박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혜택이 있는 겁니다. 그럼 내가 이런 auto ship에 대한 혜택을 알고 있어야 상대방에게 메리트를 줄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해서 방향을 설정을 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 사람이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야 그럼 넌 앰플 많이 쓰고 싶으면 기계는 여기에 22만 원에 13만 2천 원이니까 여기에 33만 35만 2천 원이잖아요.
35만 2천. 5만.
35만 2천 원의 기계값이 드니 너는 앰플 6박스 플러스 기계가 공짜가 있으니까 132만 원짜리를 먼저 하면서 auto ship 해라.
음. 음. 음.
그럼 기계도 공짜 아니냐. 그럼 앰플도 더 받을 수 있고 기계도 공짜로 받으니까 훨씬 더 낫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내용에 대해서 전달을 해줘서 이 사람을 이렇게도 결정을 시켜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앰플 하나 기계 하나에서 auto ship으로 걸어놔라. 그러면 너한테 이런 혜택이 있어. 중간에 뭐 캔슬하거나 이랬을 때 뭐 부당한 내용은 없다. 그러니 내가 지금 당장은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회원가입서를 쓸 때 바로 auto ship을 신청을 해서, 예를 들어 네가 3개월까지만 해서 캔슬해도 앰플 4박스가 생긴 거 아니냐. 그죠?
질문이 있는데요.
네.
오토십에 지금 3개월마다 두 박스가 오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7월 달이죠.
네.
7월, 지금 7월 달에 그러니까 그거를 걸게 되면 7,
이거는 개월 차순.
아까 그러니까 제가 그럼 7월 달에 1개월이에요.
그쵸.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3개월째?
그렇죠, 그렇죠. 내가 세 번째 결제하는 때, 그때 앰플 두 박스.
예, 예. 월이 아니라는 거죠.
네네.
예.
월 개념이 아니고 이거는 개월 차순입니다.
네네. 네네.
사람마다 순서가 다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 음.
그럼 이렇게 해서 나와 함께 쓸 수 있는 뭘 찾아라?
음.
소비자를 찾아라.
그래야 여러분들 보세요. 자, 세원 사장님도 잘 보세요. 세원 사장님도 골드가 됐어요. 근데 골드가 되기 이전에 지금 회원가입도 많이 시키고 매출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음,
근데 단품도 많고, 근데 예를 들어 실버만 밀었어. 실버 밀어서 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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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를 했어. 그럼 두 번째 달은 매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네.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막막한 거지. 또 실버 할 사람만 찾아다닌 거야.
음,
근데 예를 들어 지금 골드를 도전하고 계시는 세양 사장님이 계신데, 세양 사장님이 실버인 상태에서 오토십을 찾았어.
음,
근데 다음 달에도 PB가 쌓여요, 안 쌓여요?
써요.
쌓이죠. 근데 이 사람들을 또 소개를 받아서 오토십을 또 찾았어. 아까 그리님이 얘기했던 대로.
음,
그러면 그 다음 달에 요 PB도 쌓이고 그 다음 달에도 PB가 쌓여요, 안 쌓여요?
써요.
쌓이죠. 자동 발생이 된다 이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골드를 예를 들어 가셨어.
음,
골드를 갔어. 골드를 가도 자동적으로 또 PB가 발생돼요, 안 돼요?
네.
되죠. 그럼 이 사람은 뭐가 바로 된다? Founders Gold가 된다, 안 된다?
네.
그럼 매월 40만 원은 그냥 확보네요.
음,
이해되시죠?
네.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이렇게 돼서 나로 여러분들이 골드고 나와 함께 Founders Gold가 세 라인이 있어요. 자, 계산해 볼게요. 내가 골드고 내 사부에 골드 3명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도 Founders Gold고 이 사람도 Founders Gold, 이 사람도 그러면 960만 PV, 960만 PV, 960만 PV.
음,
그죠?
음,
근데 이 밑에 또 골드, 골드, 또 골드. 이 사람도 Founders Gold야.
음,
그러면 여기에 또 960, 또 960, 960. 그죠? 그럼 1000, 1000, 1000이잖아.
음,
그럼 그 다음 달에 또 Founders Gold를 또 이렇게 세 사람을 찾아요. 그럼 이렇게만 돼도 얼마예요? 3000, 3000, 3000이죠. 그죠? 자, 다음 달에 또 찾았어. 근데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자연적으로 4000, 3000, 3000 맞춰져요, 안 맞춰져요?
맞춰요.
맞춰져요. 자, 보세요. 이 Founders Gold를 찾아서 여러분들이 에메랄드가 됐어.
음,
실버로 에메랄드 갔을 때보다 이렇게 해서 에메랄드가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 3000, 여기에 3000, 여기에 3000은 자연 발생이 돼요, 안 돼요?
네.
되죠? 그러면 그 다음 달엔 얼마 확보해요? 900만 원 확보해요.
음, 음,
바로 내가 에메랄드 되자마자 얼마가 확보다? 900만 원이 확보야. 그냥 제가 늘 강조하는 숨만 쉬어도 900만 원이 확보입니다. 이게 Founders Gold를 만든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러면 Founders Gold를 만들기 이전에 누가 돼야 돼요? 내가 돼야죠. 그럼 여러분들과 저와는 지금 뭘 하셔야 되냐? 나는 이리겸 골드님을 Founders Gold로 자연 발생적으로 맞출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야 되고, 강자 사장님도 마찬가지고 상호 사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상호 사장님이 Founders Gold가 되시면 우리 강자 사장님은 두 날개에서만 320, 320을 맞추면 자연스럽게 맞춰지죠.
네.
그럼 세환 사장님은 승희 사장님 계시죠? 승희 사장님으로부터 인해서 이분이 Founders Gold가 되면 자동적으로 320만 PV는 그 저절로 맞춰지는 거죠. 그러면 사이드로 320씩만 Founders Gold를 만들 수 있는 auto ship을 만들어 버리면 자연스럽게 보너스가 계속적으로 발생이 되는 그림이 돼요. 그래야 내가 이런 거 있잖아요. 에메랄드 막 실버로 막 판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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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 갔어.
음,
에메랄드인데 왜 이렇게 돈 못 벌어?
음,
다이아몬드인데 왜 돈 못 벌어? 더블인데 왜 돈 못 벌어? 있어요.
음,
있는데 이제는 이런 내용이 생겼으니 우리가 지금 이제 제품군도 다양해지고 제품에 대한 메리트도 많이 크고 우리의 방향성이 좋으니 이 내용을 가지고 실버만 찾아서 쫓아다닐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을 바로 등록시킬 때 auto ship으로 등록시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계속적인 가이드라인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그걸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 저희가 여러분들의 라인이 더 튼튼해지고 다음 달에 어떡하지? 다음 달에 어떡하지? 이 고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런 Founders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매달 매달 150에서 200만이 들어오는 상태야.
음,
사업가 찾아질 것 같아요? 안 찾아질 것 같아요?
찾아서.
찾아져요. 왜? 당연히 나오는 수입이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저기도 후원을 해줄 수 있는데 지금은 실버 결정해서 지출 하나 하고 실버 결정해서 지출 하나 하고 실버 결정해서 지출 하나 해서 100만 원 벌었어. 다음 달에 이 실버가 소개 안 하면 없잖아요.
음,
그죠?
맞아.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소비에 대한 메리트를 중점으로 두셔서 그 안에 사업가를 빨리 찾는 거예요.
음,
그 사람들을 어디로? 이런 시스템에 초대해서 듣게 하고 그 사람들의 메리트를 느끼게 해서 어떻게? 나와 함께 출근할 수 있는 파트너로 만드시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그리고 이번 어제 화요일 14일이었죠? 7월 21일 9시에 저녁 9시입니다. 7월 21일 9시 저녁 21시예요. 21시에 이때 줌으로 온라인 미팅이 김다현 그린 다이아몬드님이 온라인 미팅을 하실 거예요. 이때 다 접속하세요. 일 시간 이때 빼놓으세요.
네.
네. 여러분들도 온라인 아까 얘기하잖아요. 언택트 아니 온택트라고. 언택트를 하는 이유는 언택트를 통해서 연결을 해야 연결고리 만나기 위한 uncontact을 하고 언택트를 하는 거죠. 만나기 위해. 그래서 지금 O2O가 유행이에요.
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합쳐놓은 게 O2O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요즘에 신조어예요. 그럼 신조어가 발생했다는 건 그렇게 언어가 단어가 만들어졌으면 앞으로 이 단어들은 무수히 쓰이는 거죠.
음,
그러면 그 시대에 발맞춰서 내가 거기 안에 속해 있어야 되는데 나는 동떨어져 있는 오프라인만 강조를 하고 있어. 안 되는 거죠. 온라인만 강조해서도 절대 안 된다 이거죠. 그럼 뭐예요? 오프라인과 온라인 하기 위해서 온라인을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 제가 리경골드님의 인스타그램에서 반영구를 하시니까 반영구를 할 때 보세요. 다 똑같은 반영구인데 어떤 사람은 사진만 올린 사람이 있어요. Before after를.
음.
근데 리겸 리더님은 사진 플러스 영상이 있어요. 그럼 사람이 시각적으로 영상을 더 찾게 됩니다. 그러면 before after랑 이런 내용들의 시각적인